차의과학대학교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22회 쿱터뷰 진행을 맡은 CUBS 아나운서 정다은입니다. 드디어 2021년 따스한 봄과 함께 개강도 찾아왔는데요. 2021년을 맞아 아주 큰 변화를 겪은 학과가 있다고 합니다. 다들 소식 들으셨나요? 네, 바로 본래 있던 보건의료산업학과와 보건복지행정학과가 합쳐져 AI보건의료학부가 새롭게 출범되었습니다. 혜성처럼 등장하신 AI보건의료학부 학부장 배장표 교수님을 제22회 쿱터뷰 게스트로 모셔보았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차의과학대학교 학생들에게 배장표 교수님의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예, 저는 작년에 차의과대학교 보건의료산업학과 조교수로 합류를 하였습니다. 새롭게 AI 보건의료학부가 신설되면서 학부장을 맡게 되었습니다. 10년 정도 영상인공지능 연구를 수행하였고요. 연구는 아주 어려운 수학에서부터 컴퓨터 공학을 아우르는 연구를 해왔습니다.
AI 보건의료학부의 학부장님으로 처음 부임하셨는데 가장 어려운 점이 있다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학부장으로서의 역할도 있겠지만 제가 맡은 인공지능 교육에 있어서 어려움이 더 큰 것이 사실입니다. 제가 이전에 인공지능 수업을 해보지 않아서 학생들의 눈높이에 맞추어서 이제 수업을 교과과정을 운영하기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학생들이 인공지능에 대해서 사전 지식이 있지 않아서 사전 지식을 전부 강의해야 되는 부분도 있었습니다. 유튜브와 같은 채널을 통해서 많은 인공지능 지식이 이제 제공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AI 이해와 개발, 활용, 융합과 같은 지식을 바로 도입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어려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이제 주변에 많은 교수님들이 이제 강의 설계에 도움을 많이 주셔서 수준을 맞춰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기존의 보건의료산업학과와 보건복지행정학과가 합쳐져 AI 보건의료학부가 새롭게 출범되었는데 기존 두 학과와 다른 점이 무엇인가요?
AI 보건의료학부는 인공지능 활용 능력에 초점을 맞추어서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미래의 일은 기술과 인간의 재능을 결합하여 수행될 것이기 때문에 인간이 기술을 제대로 이용하고 활용하면 기술 자체보다 더 큰 힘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신속한 수용 능력과 활용 능력을 통해 급변하는 세상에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인재를 양성하는 교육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AI 보건의료학부의 출범과 함께 새로운 실습실이 생겼다고 하는데요. 아직 재학생들에게 많이 알려져 있지 않다고 합니다. 간단히 실습실을 소개해 주세요.
바이오 헬스케어 융합센터는 1회관 316호에 있습니다.
스마트 헬스케어 연구를 위한 장비를 이제 보유하고 있고요. 센터는 이제 여러 가지 최신 강좌들을 제공하고 센터의 동아리 데자뷰에서는 인공지능 IoT 기기들도 제작해서 발표회를 할 예정입니다. 인공지능과 하드웨어 기기를 접해보고 싶은 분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AI 보건의료학부의 장점을 한 문장으로 표현하자면?
인공지능 활용 능력의 극대화이다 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기존의 인공지능 교육이 개발에 이제 초점을 맞추어져 있는데요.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활용 능력에 초점을 맞추어서 이렇게 활용을 더 잘할 수 있는 인재를 키우기 위해서 이제 노력하고 있습니다.
AI가 새롭게 등장하고 있는 중요한 기술로 떠올랐는데요. 아직은 생소한 친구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AI가 무엇인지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 부탁드립니다.
AI는 가상의 지식으로 인간의 지식을 흉내내는 것을 말합니다. 4차 산업혁명의 등장도 인식의 부분에 있어서 사람의 수준으로 이제 판별해내는 것으로부터 시작이 되었고요. 하지만 이제 추론과 종합 능력, 이런 인지의 능력에 있어서는 아직 이제 초보적인 수준입니다. 하지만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급속도로 이제 발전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21학번부터 AI 보건의료학부로 입학을 했는데 기존과 달라진 입학 전형이나 인원수, 입결에 대해서도 살짝 알려주세요.
예, 기존의 보건복지행정학과와 보건의료산업학과의 입학 전형과 크게 달라진 것은 없으나 2020학년도 이전에는 각 학과가 35명씩 선발하였다면 2021학년도부터는 학부생으로 60명의 신입생을 이제 선발하였습니다. 기존의 학과 학생들이 대부분 인문계 학생들이었다면 보건의료산업학과 신입생들은 이제 자연계 학생들도 많이 선발되었습니다. 이제 높은 경쟁률을 뚫고 입학한 학생들인 만큼 보건 분야의 훌륭한 인재가 될 큰 역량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AI를 전공으로 갖게 된 AI 보건의료학부의 재학생들이 갖추었으면 하는 덕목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인공지능 교육에 학습에 매진할 필요가 있지만 자신이 보건인임을 잊지 말고 인간의 생명에 대한 존중, 그리고 사람에 대한 이해를 우선적으로 해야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사람의 생명을 다루는 일을 하는 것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고 자신에게 솔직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진리라는 것은 언젠가 빛을 내기 때문에 자기 자신에게 올바른 삶을 살아가면 그 사실을 사회도 자연스럽게 알아갈 것이라는 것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AI 보건의료학부가 지향하는 앞으로의 행보에 대해 말씀해 주세요.
인공지능이 인기를 얻으면서 이제 기존의 다른 대학들도 인공지능 관련 학과들이 많이 신설되고 있습니다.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필수적인 인공지능 지식을 함양하는 보건인 양성에 있어서 선도적인 역할을 하고자 합니다.
세상이 요즘 급변하고 있고 또한 직업의 변화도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이러한 세상의 변화에 대처해 나가는 역할을 선제적으로 수행하는 교육을 수행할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코로나19라는 힘든 상황 속에서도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을 우리 차의과학대학교 학생들, AI보건의료학부 재학생들을 위해 영상편지 부탁드립니다.
코로나로 사회활동을 많이 제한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인공지능이 사회를 어떻게 바꿔나갈지 걱정스러운 상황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학교가 하는 일에 관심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늘상 변하는 것이 세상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럴 때일수록 더 자기보다 어려운 사람들을 생각하는 차의과대학교 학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의 쿱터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바쁘신 와중에 귀한 시간 내주신 AI보건의료학부 학부장 배장표 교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영상을 통해 새롭게 바뀐 AI보건의료학부에 대해 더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쿱터뷰 진행을 맡은 CUBS 아나운서 정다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